네, 반갑습니다. 정규헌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높이뛰기의 두 번째 시간, 어, 우리가 높이뛰기를 연습할 수 있는 여러 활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선생님이 높이뛰기에 대해서 하나씩 배울 텐데요. 높이뛰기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달려가서 우리 이게 돌고래처럼 넘는다 해야 될까요? 앞으로 이렇게 구르면서 앞구르기 하면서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위뛰기라 해서 달려가서 이렇게 한 발로 이렇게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티비에서 본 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선수들이 직접 사용하는 달려가서 이렇게 뒤로, 뒤로 뒤집어서 눕는 배면뛰기라는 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차근차근 해볼 건데, 그거를 사실 바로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무섭기도 하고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동을 하기 전에 연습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멀리뛰기나 높이뛰기, 되게 육상 경기를 할 때는 항상 먼저 준비 운동부터 충분히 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영상 시간 관계상 선생님이 하진 않겠지만 발목, 무릎 당겨주고 발목 짧게 또 당겨주고 발목 뭐 이렇게 늘려주기도 하고 좀 뛰는 것도 괜찮고요. 충분히 몸이 풀려서 어 좀 괜찮은 상태에서 해야지, 준비도 안 되고 갑자기 뛰다가 어 넘어지거나 혹은 어디에 걸리게 되면 크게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자, 오늘 할 첫 번째 활동은 한 발 뛰기입니다. 한 발. 한 발을 뛰는데 어떻게 뛸 거냐면요, 이렇게 옆에서 뛸 거예요. 지금 보이죠? 앞에서 그냥 이렇게, 이게 아주 낮은 높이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거를 옆에서 발을 높게 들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콘이라서 상당히 높이가 뭐 그렇게 낮, 어, 높진 않은데요. 일 단계 이 정도는 쉽게 넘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할 때, 자, 이때 해야 될 게 뭐냐면 방향이 중요합니다. 어, 내가 쓰는 발, 선생님은 여러분들 화면상에서는 왼쪽으로 보이겠지만 선생님은 이게 오른발이거든요. 오른발. 오른발을 축구할 때도, 이게 축구할 때도 써요. 오른발. 그러면 그쪽 방향에 이렇게 서서 뛰어보는 겁니다. 반대 방향 말고요. 어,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가위뛰기 할 때 내가 쓰는 발로 달려가서 내가 쓰는 발로 이렇게 뛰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자리에서 발을 점프해서 최대한 높게 들었을 때 오른발로 쫙 뜨는 거랑 잘 안 쓰는 왼발로 딱 뜨는 거랑 해보면 뭔가 어색해요. 내가 잘 안 쓰는 발이. 그래서 내가 잘 쓰는 발 쪽으로 서서 이렇게 넘어봅니다. 당연히 여기는 닿지 않아야겠죠. 성공하면 한 단계를 높여볼게요.
근데 이 정도도 여러분들 뭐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아까보다 어, 손가락으로 마디, 손가락 하나 정도 이렇게 커졌는데 마찬가지 닿지 않고 점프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높이를 더 높여서 콘 끝에, 음, 여러분들 이렇게 콘 하나를 뛰어넘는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두 발로 뛰거나 달려와서 뛰는 게 아닙니다. 한 발로 서서 이렇게 점프. 자, 이때 이런 점프를 잘 하려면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네, 그렇죠. 무릎을 최대한 높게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뛸 때 여러분들 연습하면은 무릎이 내 가슴이나 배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힘껏 이렇게, 네, 힘껏 이렇게 소리를 내도 괜찮아요. 힘껏 들어서 점프를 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는 쪽으로 뛰었는데 어? 반대쪽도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반대쪽도 도전해도 됩니다. 하지만 뭔가 조금 이게 잘 어색할 거예요. 아마 뛰는 타이밍이. 그래서 뛰어보고 내가 더 편한 쪽을 한쪽으로만 뛰면 충분하기 때문에 내가 더 편한 쪽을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번에는 높이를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제 그 높이뛰기에 사실 이제 막대기를 설치를 하는데 막대기 이게 차이면서 아프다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밴드를 묶어놨습니다. 고무줄 같은 거예요. 그래서 걸려도 아프진 않습니다. 다만 어, 선생님은 연습도 돼 있고 완벽히 익숙하기 때문에 주위에 매트를 안 깔았지만 여러분들이 할 때는 걸려서 넘어지면 다칠 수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혼자 하면 안 되고 어른들이 옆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걸려서 어, 넘어지려고 해요. 근데 잡아줄 수 있는 어른이 있어야 되고 바닥에 매트가 있는 푹신푹신한 안전한 환경에서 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 할 거는 뭐냐면요. 이제는 어, 더 높아진 높이를 한 발로 뛸 건데 조금 달려와서 뛰어볼 거예요. 아까는 우리가 제자리에서 뛰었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높이는 선생님 보면은 허벅지에 있는 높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제자리에서 넘기는, 물론 이렇게 그냥 걸어서도 넘을 수 있긴 하지만 약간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혹시 할 수 있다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점프하면서 어, 이제 조금씩 도전이 되는 거죠. 진짜 무릎을 힘껏 차야 됩니다. 그래서 타이밍 맞춰서 준비해서 점프, 무릎 들고 이렇게 와야 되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거, 오른발이 넘어갔죠. 그렇죠? 오른발이 넘어가고 왼발은 더 높이 차야 돼요. 더 높이. 더 높이 차면서 이렇게 넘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공하면 높이를 조금씩 올릴 거예요.
자, 높이를 조금씩 올릴 건데, 이제 내가 제자리에서 뛸 수 없는 높이가 되면 살짝 달려와 보기. 이렇게 살짝 가서, 살짝 가서 점프. 네. 이렇게 하면서 친구들과 누가 더 높게 뛸 수 있나 연습해 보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뛴 게 우리가 가위뛰기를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사실 뛸 수 있으면 상당히 잘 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뛸 때 미리 딱 준비하고 무릎을 최대한 높게 들어서 뛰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뛰는 동작 한번 보면 뒤로 살짝 빠져서 달려가다가 왼발을 딱 찍고 자기가 사용하지 않은 발 찍고 내가 사용하는 발로 힘껏 들어줍니다. 그때 이때 너무 가까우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닿겠죠? 혹은 너무 멀면 여기서 뛰면 안 닿겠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 그 팔 있죠? 팔. 팔 가볍게 들어서 이렇게 살짝 공 닿는 지점 있죠? 내가 이렇게 톡톡 칠 수 있는 밑에 조금 떨어진 이 부위에서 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안 되면 여기에다가 스티커 같은 거 하나 붙여놓으면 좋아요. 자, 여러분들 뭐 스티커 같은 거 붙여도 되고 선생님에게 표시해 놓을 건데, 네, 살짝 이렇게 툭 닿을 수 있는 범위에 놓고 달려가서 여기를 내가 뛰는 발이 아닌 반대발, 선생님 오른발로 이렇게 뛸 거예요. 그러면 반대발로 이렇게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해보고 거리를 빨리 찾으면 돼요. 그래서 달려가서 밟고 점프. 그래서 이 거리를 처음에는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걸 놔두고 이렇게 뛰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기록을 조금 조금씩 더 널, 널, 이게 좀 더 올리면서 이걸 도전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잘 뛰는 친구는 선생님 지금 이제 배꼽보다 살짝 아래 있는데 어, 선생님 이제 배 정도까지 뛰는 친구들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뛸 때 여기를 짚고 짚고 내가 잘 쓰는 발로 힘껏 들어서 넘고 이 발도 세게 네, 이렇게 넘어오는 연습을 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 높이뛰기 활동들을 준비해 봤는데 선생님이 이제 혼자 하니까 빨리 끝나지만 여러분들은 조금씩 높이면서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활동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스피커가 보일 텐데 이런 벽 같은 데가 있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뭘 할 거냐면요. 자, 선생님이 다 정리하고 왔는데 선생님 손에는 이렇게 포스트잇이 한 장 붙어 있습니다. 어, 스티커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할 거냐면 뒤에 벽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점프해서 돌아가면서 친구랑 해서 누가 더 높은 곳에 붙이는지 게임을 할 거예요. 이때 실수로 내가 높게 뛰었지만 못 붙이면 뭐 탈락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는 달려가도 됩니다. 그래서 손에 스티커 들고 달려가서 점프, 어! 이렇게 안 붙이면 안 붙으면 실패. 근데 이제 선생님이 들고 있는 포스트잇은 스티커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접착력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친구들과 돌아가면서 누가 더 멀리 뛸 수 있나 달려가서, 네. 이게 붙질 않네요. 이게 전혀 붙질 않아서, 혹은 뭐 이런 것도 가능해요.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여기다 흰색 도화지를 덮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손에 물감을 살짝 묻혀가지고 점프해서, 점프해서 이게 찍어보는 거. 그러면 누가 더 높이 뛰는지 알겠죠? 근데 이걸 높이 뛰려면 일단 달려가야겠죠. 적당한 힘으로 달려가고 뛸 때 팔, 팔을 세게 차고 두 발을 이용해서 힘껏 뛰는 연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콘을 한 발로 넘어보는 거, 그 다음에 바의 줄을 한 발로 넘어보는 도전활동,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벽에 붙이는 거, 네, 이런 것까지 해봤는데, 어, 그 어른들도 장난 많이 쳐요. 그 농구하는 분들이나 배구하는 분들 보면 이런 거 말고 농구 골대 걸려있는 거 본 적 있죠, 체육관에. 그런 거 누가 이거 닿는지 달려가가지고 이게 화면보다 더 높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점프를 해서, 네, 선생님은 안 닿는데 뭐 키가 크신 분들, 점프를 정말 잘하는 분들은 이런 거 닿기 해가지고 누가 닿나 누가 못 닿나 내기도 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높이뛰기 연습을 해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높이뛰기 활동 세 가지를 알아봤고요. 항상 하기 전에는 스트레칭을 하고 주위에 안전하게 환경이 갖춰졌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른들이 있을 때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뛰는 방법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하느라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